안녕하세요. 저는 퍼보애 실장 남복입니다. 퍼보애는 사십 년 동안 청주 지역에서 모피 봉제 공장을 운영하셨던 부모님의 업을 이어받아 패브릭 디자인과 봉제 기술을 지속하고 있는 봉제 디자인 브랜드입니다. 저희는 Keep Going for the 보에를 모토로 기술 개발을 통해 대중들에게 꾸준하게 기억되는 봉제 공장으로 남고 싶습니다. 예전의 지역 굿즈는 특정 디자인 업체에서 디자인하여 대량으로 작업한 물건이다 보니 그 의미 전달보다는 판촉물 같은 느낌의 제품이었다면, 청주 굿즈를 통해 다시 본 지역 굿즈는 지역의 아름다운 모습, 문화유산 등을 지역민들의 눈을 통해 매력있게 표현된 아이템이며 각 작가들의 생각, 의미 전달 방법 등에 따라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는 개성 있고 스토리가 담긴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주하면 생각나는 주제를 패브릭을 활용해 표현하는 굿즈를 만들고 있어요. 예를 들어 벚꽃을 주제로 한다면 이렇게 핑크색의 원단을 가지고 꽃 모티브를 만들어서 핀대에 단다거나 가죽 모티브를 만들어서 핀대에 달아요. 그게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청주 벚꽃길을 주제로 패브릭 프린팅을 하여 원형백에 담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 올해 대표 굿즈는 원형 미니백인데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았던 저의 원형 미니백이 굿즈를 만나 벚꽃이 들어갔고, 그리고 아트로 작가님이라고 굿즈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님들을 만나 동부창고에 다양한 캐릭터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계문화유산이자 청주를 대표하는 직지를 넣어 패브릭 프린팅 기술이 발전이 굿즈에 담기는 모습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주제를 하나의 아이템에 넣기도 하고 다양한 소재를 활용해 아이템을 제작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처음 굿즈러 구기를 통해 굿즈를 알게 되었을 때는 어, 벚꽃을 디자인할 때 패브릭 디자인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여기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님들이 태블릿을 놓고 디자인하시는 걸 보고 굿쥬 대표님과 멘토 작가님 덕분에 얼떨결에 태블릿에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디자인이 전공이 아니었기 때문에 태블릿으로 작업하는 것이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고 어렵게 느껴졌는데 그림을 그릴수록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재미를 다른 분들과 나누고자 textile 디자인 클래스와 패브릭 봉제 클래스를 계획 중입니다. 남들 앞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단순 봉제 공장에서 작가라는 이름을 걸고 제가 생각한 아이템들을 대중 앞에 선보일 수 있는 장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에는 좀 생각나는 대로 만들다 보니 중구난방한 아이템들이 만들어졌고 디자인들이 이어지는 느낌이 안 들었는데, 이번에 굿쥬 작가 활동을 통해 디자인할 때는 어떤 주제가 있고 그 주제에 맞춰 작업을 하다 보니 제 아이템 리스트가 따로 놀지 않고 정돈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굿즈에서 배운 다양한 지식과 지혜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봉제 기술을 필요로 하는 분들과 협업하며 열심히 킵 고잉하는 퍼보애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